죄가 눈과 같이 휘어지는 그 은혜와 사랑의 현장에 오늘 이 밤에 우리를 불러주시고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엎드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가 오늘 우리의 심령을 깨끗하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피가 오늘 우리의 심령 가운데 흘러넘쳐 예수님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 되어줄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세족식을 통하여 주님께서 우리의 발을, 우리의 몸을 만져주실 때에 우리의 연약하고 병든 모든 몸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회복되어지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마이크를 좀 줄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세족식을 이제 이 밤에 저희들이 할 텐데 우리 뒤에 앉아 계신 분들은 다 옆으로 이렇게 오셔서 함께 이렇게 뒤에서 예배하지 마시고 옆에서 같이 이렇게 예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도 우리 고난주간 우리 세족식과 또 오늘 고난주간 예배를 또 맞이하여서 우리 금요일 예배 가운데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특별히 우리 예배가 더 마음과 뜻과 정성을 들여서 주님 앞에 예배하는 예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잠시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녁 먹는 중 예수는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아버지께 맡기시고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주님, 오늘 이 밤에 사랑하는 성도들이 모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날 다락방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모였던 것처럼 이 시간에 함께 모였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귀한 마음이 오늘 예배 가운데에 하나님 부어질 수 있도록 우리의 분주한 마음과 높아진 마음과 우리의 연약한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찬송가 백사십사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백사십사 장입니다. 오늘 이 저녁에 십자가의 그 예수님을 하나님 아버지 만나고 돌아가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십자가에서 흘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과 인생과 모든 부분을 적셔주셔서 오늘 새롭게 태어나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잠깐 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십삼 장에 있는 말씀 보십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신약성경 백칠십 쪽에 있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십삼 장 삼 절로 팔 절까지 있는 말씀. 요한복음 십삼 장 삼 절로 팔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돌아가며 읽겠습니다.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하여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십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그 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내와 상관이 없느니라.
아멘. 어, 오늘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어, 돌아가신 우리 성금요일을 맞이하여서 오늘 이 세족식 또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예수님의 마음으로 예수님께서 발을 씻겨주셨던 것처럼 또 오늘 이 세족식 예배에 오늘 함께 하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에 한 다락방에 모여 있었어요. 거기에는 열두 명의 제자들이 함께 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최후의 만찬, 곧 유월절 전에 최후의 만찬을 하심으로 이제 곧 십자가를 지실 것을 이미 아시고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최후의 만찬을 하시는 중에 갑자기 일어나시더니 겉옷을 벗으시고 수건을 허리춤에 두르시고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발을 씻겨주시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장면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일어나셔서 발을 씻기 전에까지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곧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그 전날까지도 예수님의 제자들의 관심은 어디에 있었냐면 누가 더 크냐. 예수님의 제자들은 삼 년 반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잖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내가 곧 죽을 것이다, 십자가에 죽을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 만찬석상에서 뭘 가장 예수님이 죽는 그 앞에서 뭐를 얘기하냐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나는 오른편에, 나는 좌편에, 누가 더 크냐, 여기에 관심이 있었고 그렇게 서로가 그 이야기를 하는 중에 예수님께서 일어나셔서 겉옷을 벗으시고 허리춤에 수건을 두르시고 예수님의 발을 씻기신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에 발을 씻어준다, 발을 씻겨준다 라고 하는 것은 종이 하는 모습이에요. 절대 주인은 종의 발을 씻기지 않습니다. 그것도 이 종이 발을 씻는데 예수님 당시에는 유대인들의 종이 아니에요. 유대인들의 종은 발을 안 씻겨요. 누구요? 이방인들의 종이에요. 누구처럼 생각하는? 유대인들이 개처럼 생각하는 이방인들의 조, 종들만 어떻게 해요? 주인의 발을 씻길 수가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겉옷을 벗으시고 허리춤의 수건을 가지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다는 것은 이방인들처럼, 유대인이 이방인을 개처럼 취급하는 그 유대인들의 종처럼 예수님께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그 낮은 자리로 내려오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더러운 죄인의 발을 씻으시는 종의 모습으로 씻으시는 예수님의 그 씻김이 없다면, 예수님이 우리를 씻어주시지 않는다면 우리는요 여전히 예수님의 구원과 은혜와 사랑과 생명과 천국과 그 은혜를 잊고 살아가는 세상 사람들처럼 살아갈 수밖에 없는 모습이지만, 예수님께서 우리들보다 더 밑에에 이방인의 종으로 낮아지셔서 우리의 발을 씻겨주신 것은 예수님의 사랑이고 예수님의 은혜인 것을 주님 앞에 고백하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섬김에 대한 말씀이 아니에요. 우리도 이렇게 섬겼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섬겨주셨으니 우리도 이렇게 섬겨라 라고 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겉옷을, 자기의 겉옷을 벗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자신의 겉옷을 벗으셨다는 것은 어떻게 해요? 내가, 나의 죄가 벗겨졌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께서 겉옷을 벗으시고 씻으셨다라고 하는 것은 옛 사람이 벗겨졌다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발을 다 씻긴 이후에 다시 다시 겉옷을 입으셨다는 것은 내가 새 생명으로 태어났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냥 발을 씻기셨고 겉옷을 입으셨고 겉옷을 벗으셨다라고 하는 이 이야기는 그냥 우리도 예수님처럼 섬겨야 된다라고 하는 윤리적인 것이나 도덕적인 이야기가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발을 씻기시기 전에 겉옷을 벗으셨고 겉옷을 입으셨다라고 하는 것은 나의 옛사람이 죽고 다시 예수님의 새 사람으로 내가 거듭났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갑자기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해요. 예수님, 내 발은 절대 어, 닦이지 못합니다. 내 발은 절대 씻지 못하십니다. 베드로는 왜 이런 반응을 할까요? 베드로는 왜 이런 반응이 나올까요? 내 발은 절대 못 씻기십니다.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이 씻겨주실 때에 발을 척척척 내미는데 베드로는 내 발은 절대 못 씻습니다 라고 오늘 팔 절에 고백하는 이유가 뭘까요? 예수님께서 발을 못 씻어줍니다 라고 못 내밉니다 라고 얘기하는 그 베드로에게 그래, 네가 나를 생각하는구나 라고 이야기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께서는요, 발을 씻기지 못하고 내밀지 못하는 그 베드로에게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않으면 나와 너가 상관이 없다 라고 말씀해 주셔요. 여러분, 나와 너와 상관이 없다라고 하는 이 말은 나의 죽음과 나의 부활이 너와 상관이 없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오늘 예수님께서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베드로는요, 발만 아니라 이 이야기를 들은 이후에 내 온몸까지도 예수님 씻겨달라라고 이 이야기를 요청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는요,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발만 닦으면 어떻게 해요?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발만 닦으면 된다라고 하는 것은 나의 죽음으로 충분하다는 것을 얘기해요. 할렐루야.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충분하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장면이 발만 씻으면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구원은요, 구원은 내 지식과 내 옳음과 내 의지와 내 형편과 내 아픔과 상관없이 예수님이 발을 닦아주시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면 그것이 구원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구원은요, 내 의지, 내 옳음, 내 형편, 내 아픔, 내 것과 상관없이 주님께서 오늘 오셔서 나를 위해 피 흘려주시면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나의 더러운 죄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그 더러운 죄를 씻어주시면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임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구원의 근거는, 구원의 근거는 나에 있지 않아요. 나에게 있지 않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발을 씻어주실 때에, 그때의 구원의 근거가 거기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죠. 우리의 더러운 발을 씻어주기 위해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신 예수님 앞에 여러분, 내 병든 발을 내놓으십시다. 내 못생긴 발도 내놓으십시다. 내 냄새나는 발도 내놓으십시다. 내 작은 발도 내놓으십시다. 내 큰 발도 내놓으십시다. 내 연약한 발도 내놓으십시다. 예수님께서 닦아주시면 예수님께서 닦는 순간 우리의 모든 죄가 씻기시고, 또 예수님께서 그 허리춤의 수건으로 닦아주실 때 우리는 다시 새롭게 거듭나는 은혜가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저녁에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더러운 것들을 씻기시고 예수님께서 다시 겉옷을 입으시고 예수님께서 부활의 승리가 우리에게 주실 때에 그 부활의 승리가 저와 여러분의 승리가 되고 십자가의 승리가 저와 여러분의 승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잠시 우리 세족식에 관한 순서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네, 준비해 주시고 어, 등을 소독을 해주시고.